안녕하십니까. 자, 과제 올리시는 데 있어서 PPT 파일을 mp4 파일, 즉 영상 파일로 올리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각 그 조원들이 파트를 나누어서 summary도 하고 어휘 설명도 하고 Q&A도 하고 백그라운드 설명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나의 PPT를 만들어 낼 겁니다. 그러면 각 파트별로 만든 걸 하나의 PPT로 이렇게 만들겠죠. 그러면 그 만든 것을 가지고 이걸 그러면 영상으로 어떻게 만드나, 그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PPT 파일 화면에서 직접 mp4 만드는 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여기 보시면 슬라이드 쇼 녹화가 있어요. 이거 사용하는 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잠깐 보겠습니다. 조금 색깔 있는 걸로. 자, 여기 녹화, 여기 PPT에서 여기 녹화, 슬라이드 녹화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 슬라이드 쇼에서 슬라이드 쇼 녹화로 들어가는데 이미 여러분들이 여기 이렇게 PPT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요것을 어떻게 하나 해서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 슬라이드쇼 녹화를 누르세요. 누르면 처음부터 녹화 시작 또는 현재 슬라이드에서 녹음 시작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슬라이드에서 녹음 시작을 클릭을 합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Unit 4 Traditions and Ritual 부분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Celebrated on a full moon in spring, Holi is the Hindu festival of color and love. It marks the end of winter and new beginning for all. 자, 요거에 대한 설명을 쭉 설명하면서 그러면 요걸 마쳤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요 부분을 클릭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에서 해당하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하겠죠. 자, 다음에는 답변이 다양하게 만들어집니다. 학생들은 다음 샘플, 다음에 대한 예문을 줄 거고요. 그리고 각각의 답변에 대한 support, 즉 그 상세한 부분까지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는 아살라마에 관한 얘기인데 뚜룩의 신부 아살라마는 친척들, relative, 친척들의 도움으로 자, 큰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 화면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설명을 했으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녹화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면 여기 마이크, 여기 지금 소리 버튼 있잖아요. 여기를 한번 눌러 보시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Unit 4 Traditions and Ritual 부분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Celebrated on a full moon in spring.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한 개 나오죠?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 한 거 볼게요. 자, 여기서도
자, 두 번
예, 나오죠? 자, 세 번째 슬라이드입니다. 여러분 하신 거에서 역시 또 각 슬라이드마다 한 거죠. 자, 여기까지.
거예요. 자, 여기는 아살라마에 관한 얘기인데.
이렇게 되니까 녹화가 되잖아요. 슬라이드를 그냥 녹화를 하면, 슬라이드 쇼를 녹화하면 소리가 안 나서 그냥 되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각 슬라이드 본인들이 준비한 부분에 대한 설명을 직접 하시는데 이 슬라이드 녹화 쇼를 눌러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그 다음엔 어떻게 하나. 자, 일단은 저는 여기 슬라이드가 많으니까 요거만 잠깐 카피해 가지고요. 다른 슬라이드로 만들어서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는 mp4 파일로 만드는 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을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도록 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에서 슬라이드 쇼 한 걸 mp4로 하려면 이미 여기에다 이렇게 녹음 파일이 다 돼 있잖아요. 그렇죠? 자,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이만큼 돼 있어요. 자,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도 이만큼 돼 있어요. 세 번째 슬라이드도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바로 요 파일을 갖다가 mp4 파일로 저장을 하는 거예요. 가볼까요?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렇게 간 다음에 요걸 여러분 이제 과제. 자, 여기 보면 프레젠테이션 2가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다 제목을 뭐라고 쓸 거냐면 ppt파일을 mp4 파일로 저장, 이렇게 제목을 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 파일 형식을 mp4로 가셔야 되겠어요. 자, 보세요. mp4 여기 있죠? 자, 비디오 mp4는 비디오 파일이에요. 자, 저장 갑니다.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자, 시간이 걸려서 만들어집니다. 네. 여기 지금 보입니까? 제가 제목을 PPT 파일을 mp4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에 관한 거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mp4 파일로 비디오를 만드는 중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요만큼 진행이 됐고 조금 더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 나가는 동안 제가 다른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뭐냐면 PPT 파일을 여러분들이 이제 각 조에서 만들어 가지고 각각 파트별로 만든 걸 하나의 이제 조장이 하나의 PPT 파일로 전체를 이렇게 만들 거잖아요. 그럴 때 지금 설명드렸듯이 그 슬라이드쇼 녹화로 들어가서 해서 이걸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고, 두 번째는 PPT 파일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각 파트에서 예를 들어서 단어를 설명하는 파트에서는 PPT 파일을 열어놓고 직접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휴대폰에 동영상 촬영 기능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 촬영을 하고 하면서 직접 설명하는 걸 찍는 거죠. 그러면 그 동영상 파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파트에서는 자, 어떤 배경, 이 글의 주제에 관련한 배경을 설명하는 거다. 그러면 그 배경에 관한 자료 찾은 것을 직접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녹화를 찍는 겁니다. 설명하는 걸. 그래서 그걸 mp4파일, 즉 비디오 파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만든 것을 조장이 다 걷어서 네, 그 네이버 카페에다가 올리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과제가 완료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수업 중에는 여러분들이 동영상 파일을 만들면서 이미 준비한 과제에 대한 설명을 다 하셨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는 그 설명한 것을 연습은 이미 된 거잖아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친구들에게 우리가 이렇게 준비한 것을 발표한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두 번의 설명 효과가 있어서 학습법의 가장 좋은 것은 뭐라고 했어요? 하브루타라고 유태인의 교육 방식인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걸 그냥 설명이 아니라 내가 말로써 충분히 이해한 걸 말로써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학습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 다 된 것 같아요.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직접 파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을 가서 찾아봐야 되는데 어디 갔나 잘 볼까요? 자, 바탕화면 여기 보면 여기 있습니다. PPT 파일을 mp4로 된 거예요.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Unit 4 Traditions and Ritual 부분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됐죠? 여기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게 mp4로 된 겁니다.
Celebrated on a full moon in spring, Holi is the Hindu festival of color and
자, 여기 그러면 나가볼게요. 네, 나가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설명드린 부분은 다 완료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할 수 있겠죠? 예, 감사합니다.